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작품은 나는 그대, 그대는 나, 여신전생 페르소나 시리즈의 네 번째 이야기, 페르소나4 골든입니다. 게임 정보. 페르소나4 골든은 옆나라 일본에 있는 롤플레잉 게임 제작의 명가 Atlus에서 개발한 작품으로 2012년 PS Vita로 발매된 후 8년 만에 PC로 이식된 일본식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사실 요즘엔 필드의 규모가 방대하고 자유도가 높은 오픈 월드형 게임이 많이들 출시되고 있어 정형화된 틀에서 벗어나지 못한 JRPG는 유저들의 외면을 받아 점점 사라져가는 추세이지만 그래도 나름 한 시대를 풍미했던 게임 장르이니만큼 그만의 고유한 게임성과 매력을 가지고 있고, 페르소나4 골든이란 타이틀 자체가 시리즈 최고의 명작이라는 평을 받았던 작품이기에 적당한 가격에 PC로 이식된 지금도 여러 유저들의 호평을 받고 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게임 스토리. 게임은 장편 애니메이션이라고 불러도 될 만큼 정말 긴 스토리 볼륨을 가지고 있으며 학창시절 친구들과의 일상을 다룬 청춘 드라마, 그리고 심야의 텔레비전이라는 기이한 현상과 그와 관련된 살인사건을 파헤치는 미스터리를 메인 테마로 다루고 있습니다. 어느 날 부모의 사정으로 인해 이나바시에 있는 외삼촌 집에 살게 된 주인공은 그곳에서 지내는 1년 동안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과 만나 인간관계를 가지며 또 TV 속 세상과 관련된 미스터리한 살인 납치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게 되는데, 그런 과정 중 겪게 되는 학교생활, 동아리 활동, 각종 아르바이트 및 데이트 등 여러 에피소드들을 스토리라인 속 자연스럽게 녹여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같은 동양 문화권 게임이라 그런지 전체적인 스토리의 흐름이나 캐릭터 개개인의 사연에서 정서적으로 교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았고, 또 유머 코드 역시 굉장히 비슷한 점이 많아 스토리가 왠지 친숙했고 몰입 역시 잘 되었습니다. 게임의 진행. 페르소나4 골든은 주인공의 성장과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시뮬레이션과 TV 속 던전을 탐험하며 적들을 물리치는 턴제 전투, 이렇게 두 파트로 나뉘어져 게임이 진행되며 주인공이 도착한 4월부터 떠나는 그 다음에 3월까지 약 1년간의 긴 일정을 하루하루 플레이해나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오픈 월드 게임과는 다르게 무대가 이나바시라는 작은 마을로 한정되어 있어 캐릭터가 돌아다닐 수 있는 행동 반경은 제한적이지만 그래도 나름 그 안에서 물품 구입, 음식 먹기, 점깨보기 등 꽤나 다양한 액션들을 취할 수 있으며 자칫 부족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 탐험의 재미를 다양한 에피소드들을 통해 보완해주고 있어 전체적인 콘텐츠의 구성과 밸런스는 꽤나 훌륭한 편입니다.
성장과 커뮤니티. 페르소나4 골든에서는 미스터리한 사건이 발생해 TV 속 던전을 탐험하기 전까진 대부분의 시간을 주인공 캐릭터의 능력 향상과 다른 사람들과의 커뮤니티를 형성하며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용기, 지식, 관용, 끈기, 전달력 이렇게 5종으로 구성된 주인공의 능력치는 시험이나 아르바이트, 커뮤니티 선택지 등 게임 진행 중 발생하는 각종 이벤트에 영향을 끼치며 등장인물들과의 친밀도를 쌓아나가는 커뮤니티의 형성은 전투에 이로운 효과를 주는 버프를 받거나 페르소나 합성 시 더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게 해줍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인물들 개개인의 사연과 스토리가 굉장히 다양하면서도 재밌으며 또 주인공의 능력치와 커뮤니티의 형성 과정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max 능력치나 all 커뮤 달성을 위해 스케줄을 조정하는 전략적인 재미 또한 맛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웠던 건 시간의 흐름에 따라 발생하는 강제 이벤트 일정이나 커뮤니티 형성에 기한 제한이 있다는 것을 미리 알려주는 장치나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진 않아 게임을 공략해 나감에 있어 가끔씩 애를 먹기도 했는데 스케줄을 짜서 풀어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에 있어 이런 불합리한 시스템이 존재한다는 점은 확실히 조금 불편했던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페르소나와 전투. 이 게임에서는 스토리가 진행됨에 따라 발생하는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 TV 속 세계라는 가상의 공간에 던전이 생성되고 그곳에서 각 캐릭터들은 내면에 있는 또 하나의 자신을 실체화시킨 페르소나라는 매개체를 발현하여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전투는 턴제전략 스타일로 진행되며 적군과 아군 모두가 가지고 있는 물리, 불, 얼음, 번개, 바람, 빛, 어둠, 만능 8가지 속성의 약점을 공략, 보완하는 형태로 전투를 풀어나가게 되는데 보스전을 치를 때 약간의 공략이 필요한 것만 제외하면 전반적인 전투 난이도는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 하나씩 생성되는 던전들은 각기 다른 디자인과 사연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던전을 진행해 나가는 방식엔 거의 변화가 없으며 등장하는 적의 유형과 스킬의 종류 또한 굉장히 다양하긴 해도 뭐 결국 쓰이는 스킬들만 쓰이는 구조라 어딘가 돌려막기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계속되는 반복 속에 약간의 지루함마저 느껴졌는데 그래서일까 턴제 전략 게임치곤 그 깊이가 조금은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밖의 플레이 요소. 페르소나4 골든에서는 대부분 플레이 타임을 시뮬레이션과 전투로 보내지만 그 밖에도 꽤나 다양한 플레이 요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게임의 메인 테마로 다루고 있는 각종 페르소나들을 합성 수집하여 자신만의 페르소나를 육성할 수 있으며 그 외 곤충을 채집하여 그걸로 미끼로 낚시를 하거나 사촌 동생과 함께 집 옆 텃밭을 가꾸기도 하며 때론 바이크를 타고 교회로 나가거나 여자친구들과 썸을 타며 데이트를 하기도 하는 등 꽤나 다양한 활동을 통해 여러 사람들과의 추억을 쌓아나가게 되는데, 이런 플레이 요소들은 자칫 지루해질 수도 있는 긴 게임 여정을 좀 더 다채롭고 흥미롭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솔직한 후기. 이번에 리뷰한 페르소나4 골든은 1회차 엔딩까지 대략 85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 게임 후반부 반복되는 전투 때문에 지루했던 것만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꽤나 만족스럽게 즐긴 게임이었습니다. 출시된 지 8년이나 지난 게임이라 그런지 특정 부분에선 JRPG가 가진 문제점 관계들이 한두 개씩 발견되기도 했지만, 인간 내면의 심리와 그와 연관된 미스터리한 사건들을 짜임새 있게 풀어내고 있는 명품 스토리라인, 학창시절 추억을 다시금 떠오르게 만드는 커뮤니티 형성, 피규어처럼 묘한 수집욕을 자극하는 페르소나 수집 등 이 게임만이 가지고 있는 여러 재밌는 요소들은 확실히 최근 출시되는 게임들과는 다른 매력을 뽐내고 있어 플레이하는 동안 조금은 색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리뷰를 마치며 혹시 명작은 영원하다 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최근 동물의 숲 때문에 스위치를 산다고 하는 것처럼 이 게임 역시 그 당시 비타를 사야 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잘 만들어진 명작 게임이고, 또 요즘 게임과는 다른 묘한 매력과 학창시절 추억 보정에 즐거움이 함께하는 게임이오니 리뷰를 보고 페르소나4 골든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